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영상 촬영하고 있는 시간은요, 9월 9일 월요일 거의 오후 6시가 다 되어가고 있는 이런 시간이고요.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비트코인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자, 영상 좋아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자, 영상을 찍는데 정말 큰 힘이 나요. 자, 뭐 최근에 이제 제가 계속 여러분들께 좀 비트코인에 대해서 단기적인 하락세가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뭐 좋아요를 안 눌러주시고 있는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우리가 정말 트레이더로서는요, 냉정하게 시장을 바라보고 그에 따라서 이성적으로 대응을 할 수 있어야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크게 볼 수 있는 거니까, 자, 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는 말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제가 영상 찍는데 정말 큰 힘이 날 겁니다. 자, 그러면 바로 이제 비트코인 분석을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아무래도 이제 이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최근에 이런 하락 트렌드 안에 갇혀서 나오지 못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이 전저점을 어느 정도 그나마 좀 지지를 하는 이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럴 때 비트코인에 투자하시는 우리 홀더분들께서는요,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이제 슬슬 코인 시장이 좀 반등을 하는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하실 수도 있고, 그럼 당연히 이제 알트코인들 또한 이 가격에 어느 정도 추종을 하면서 움직이기 때문에, 아, 그럼 내가 이제 알트코인도 슬슬 추매나 아니면 신규 매수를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좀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우선 저는 아직까지는 당장의 비트코인이 이렇게 쫙 상승이 나올 거다라고는 좀 말씀을 드리기 어렵다라고 먼저 좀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어제 주말에도 이제 촬영을 했던 영상이 하나 있습니다. 요거 제 영상 코인대장 제 건데요. 보시게 되면 제가 이 계속 폭락하는 코인 44K까지도 빠질 수 있다라는 식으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또 말씀을 드린 게 하나 있었거든요. 이게 44K까지 빠진다라는 건 여러분들 지금 차트를 봤을 때 정말 많이 빠지는 건데, 대략적으로 한 요 정도 라인까지 빠진다라는 건데, 아니 여기까지 빠지면 다 죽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지만, 제가 이거를 왜 냉정하게 바라보고 44K까지도 downside가 열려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지금 전체적인 매크로의 상황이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다라는 거야. 우리가 어떠한 자산이든지 간에 여러분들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는요, 자, 자산은 확실하게 가격이 올라가기 위해서는요, 정말 의미 있는 유동성들이 들어와야 된다라는 걸 우선 첫 번째로 우리가 항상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 의미가 있는 유동성이라는 거는요, 여러분들 누구의 자금이든 상관없어요. 개인들의 자금이어도 되고 외인들의 자금이어도 되고 뭐 기관들의 자금이어도 되고 뭐 사모펀드의 자금이어도 되고 어떠한 자금이든지 간에 여러분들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게 유의미한 자금이라는 건 뭐냐면, 순간적으로 자금이 이 자산 시장으로 쏠리게 되면서 여러 매수세가 합쳐지면서 쫙 가격이 올라가는 걸 우리가 유의미한 유동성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유의미한 유동성이 들어오기 위해서 여러분들 가장 첫 번째 조건은 불확실성이라는 게 없어야 된다라는 게 여러분들 첫 번째 조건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근데요, 지금 이 코인 시장이든 주식시장이든 항상 불확실성이 존재하고 있는 게 뭐냐면, 우선 첫 번째로는 9월 18일에 FOMC 회의에서 여러분들 이번에 금리 인하를 진행을 하죠. 근데 여기에서 0.5%를 내릴 것이냐 0.25%를 내릴 것이냐에 대한 불확실성, 그리고 여기에서 만약에 0.25%를 내리게 되면은 여기에서 번져 나오는 실망 매물에 대해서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고, 자, 그리고 이제 11월에는 미국의 대선이 기다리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대통령이 누가 되느냐에 따른 이런 불확실성이 아직 시장에서 확실하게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런 시장을 딱 바라봤을 때, 야, 이런 불확실성이 계속해서 이렇게 존재하고 있을 때는 당연히 유의미한 예를 들어 뭐 기관들의 제대로 된 물량이 들어올 수가 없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럼 당연히 이 자산시장에서 계속 여러분들 돈은 유출이 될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이제 비트코인의 이런 지금 ETF에서 자금의 현황을 보시게 되면, 자, 지금 정확히 8월 27일부터 거의 뭐 매일마다 물량이 좀 빠져나가고 있는 이런 모습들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당장에 지금 자산시장 쪽에서 이렇게 자금들이 많이 유출이 되고 있는 이런 상황이라면 지금 사실상 뭐 비트코인의 가격을 누군가가 대놓고 이렇게 끌어올릴 수 있을 만한 이런 능력은 없다라고 보셔야 돼요. 자, 아무리 뭐 비트코인을 많이 가지고 있는 고래니 뭐니 뭐 한다 하더라도 사실상 이게 뭐 시가총액이 뭐 그냥 뭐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고 뭐 몇십조 몇백조도 아니고 지금 천조가 이미 넘어가 있는 이런 상황에서 거의 뭐 전 세계 자산에서 거의 뭐 10위권 안에 들 정도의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비트코인인데, 당연히 여러 매수세가 합쳐지면서 이렇게 가격을 끌어올릴 줄 알아야지만 가격이 올라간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는요, 여러분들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게다가 제가 얼마 전에 분명히 비트코인의 도미넌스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자, 여기서 여러분들 나와주는 걸 보시게 되면은, 자, 저점 올라가고요, 고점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라이징 웨지가 나와주게 되고, 조만간에 하락 divergence 이제 슬슬 나오게 됐어요. 그런데 지금 보시게 되면은 확실하게 요 앞에는 전고점을 못 넘고 지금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서, 자, 지금 보시다시피 이 전저점에서 테스트를 받고 있는 이런 상황이긴 하거든요. 하지만 이 전저점에서 테스트를 받는 이런 상황에서 지금 보시다시피 내려가는 각도 자체가 굉장히 강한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요. 여기에서는 지금 어느 정도 가격이 추가적으로 하락이 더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알트코인을 당분간의 단타로서 매매를 하시면서 그나마 좀 돈을 벌어 가셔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거란 말이에요. 확실히 지금 알트코인 시가총액의 차트를 보시게 되면, 자, 최근에 바닥 잡고 이제 올라가려는 이런 모습이 나오면서 아마 알트코인 시가총액 차트에서는 한 요 정도 수준까지 이제 올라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비트코인의 도미넌스와 비트코인의 가격은 빠진다라고 우리가 봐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알트코인 어찌됐든 시가총액이 쭉 올라오는 이런 모습을 보여줄 때요. 아, 그럼 내가 약간 좀 어떤 알트코인들을 매수를 하게 되면서 내가 단타로서 꾸준하게 수익을 내야 되는 건지, 그러면서 지금처럼 비트코인을 관망을 해야 되는 장세에서는 어떤 식으로 내가 좀 이 다음에 또 상승장이 찾아오기 전에 준비를 해야 되는 건지, 제가 요거 하나만 살짝 또 짚고 여러분들께 중요한 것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께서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시겠지만, 자, 요즘 코인 시장에 계속해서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이런 시장에서는요, 다 당연히 수급의 움직임이 빠르게 들어왔다가 빠르게 이렇게 나가버리는, 자, 이러한 움직임들을 보여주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수급을 제대로 파악을 하면서 이제 단타로서 매매를 진행을 해야 여러분들의 계좌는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지금 이 비트코인의 움직임 자체가 보시다시피 계속 아래쪽으로 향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럴 때는 우리가 알트코인들을 단타를 하게 되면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꾸준하게 가져가야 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사실 이게 우리가 시장을 하루 종일 쳐다보고 있어야지만 이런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을 할 수가 있는 거고, 그러면 이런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께서 뭐 다니던 회사도 그만두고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는 그렇게 할 수가 없는, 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을 한다라는 게 굉장히 좀 어렵죠. 자, 근데 저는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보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세력들의 수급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아침마다 이렇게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자, 보시게 되면은 또 아침 일찍부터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셔서요. 자, 제가 이 크레딧코인이라는 종목을 8시 1분에 여러분에게 다 이렇게 문자 보내드렸었죠. 자, 그러면 크레딧코인이 8시 1분에 과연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도 살펴보시게 되면, 자, 제가 말씀을 드렸을 때가 정확히 한 요때쯤이었죠. 보시면 이때가 8시 2분입니다. 자, 제가 이때 여러분에게 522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를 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제가 말씀을 드리고 약 1시간 정도 후에 이렇게 가격이 급등이 나오게 되면서 또 저에게 문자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단기간에 정말 큰 수익을 봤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만 제대로 파악을 하셔도 여러분들께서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충분히 진행을 하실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 나도 이렇게 아침마다 그러면 단타 칠 수 있는 종목들을 정말 꾸준하게 잘 받아가서 내가 계속해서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나도 제발 좀 한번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2964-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코인, 자, 코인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매일 아침마다 이런 단타 종목 찾아서 다 여러분에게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물론 이제 시장 상황이 너무나도 안 좋고 전체적인 코인이 다 하락을 하게 되면은 물론 못 보내드린 날도 있기는 하겠지만, 자, 항상 이렇게 종목을 찾을 때마다 여러분에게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저에게 이렇게 문자 좀 많이들 보내셔서 자, 여러분들께서도 단타 종목 꾸준하게 받아가고 그러면서 여러분들께서도 수익을 꾸준하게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앞으로 계속 좀 진행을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저는 이런 단타 종목 당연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한 종목에 제대로 비중 실어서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대시세 매매는 더욱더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대시세 종목이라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저랑 이렇게 꾸준하게 또 영상으로 소통을 하시는 이런 분들께서는 당연히 단타 종목으로도 꾸준하게 또 수익을 내고 계시겠지만 사실 우리가 제대로 계좌가 확 이렇게 불어나게 하기 위해서는 이런 대시세 종목을 여러분들이 매수하셔서 한 번에 100%, 200% 이상의 수익을 보셔야지만 계좌가 순식간에 점프업이 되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자, 근데 이 대시세 종목이라는 건 여러분들 정말 큰 특징이 있는 게, 자, 바로 이렇게 바닥권에서 어느 정도 박스권을 그리고 있을 때 거래량이 터져 나오고요. 자, 이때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이 진행이 되는데, 자, 보시게 되면 여기서 매집이 되는 요 물량 자체가 요 앞에서 터져 나왔었던 이 매물대의 물량보다 훨씬 더 많이 터져 나와야 된다라는 하나의 조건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찾아온 종목이 바로 요 종목인 건데, 자, 제가 요 종목을 여러분들께 왜 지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지금 보시다시피 바닥에서 굉장히 많은 물량을 매집을 했고요. 얼마 전에 한번 이렇게 크게 급등해 줬다가 눌림목을 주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보시면 최근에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자, 확실하게 눌림목을 잡고 쌍바닥까지 만들어주는 이런 모습이 나왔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 고기도 먹어본 놈이 잘 먹는다고 저는 예전에 이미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종목을 말씀해 드리면서, 자, 우리 시청자분들 굉장히 많이 수익을 또 내실 수 있게 다 이렇게 도와드렸던 적이 있었고요. 자, 요번에도 이번에 진짜 여러분들 대시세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종목을 찾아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런 대시세 종목을 지금 빠르게 받아가서 정말 올 한 해 큰 수익을 보고 그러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실하게 불릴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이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2964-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히든, 자, 히든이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딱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히든 종목 다 여러분에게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역시 여러분들 코인은 한번 올라갈 때 굉장히 크게 상승을 하는 이거 하나 바라보고 우리가 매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자, 요 종목 정말 잘 좀 받아가셔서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코인 투자를 손실났던 거 모두 다 회복을 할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이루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히든 종목에 대해서는요, 요 정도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럼 이제 다시 비트코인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할 건데요. 아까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게, 그럼 당장에 비트코인은 하락에 나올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그쵸? 자, 그런데 아까 제 영상 초반에 여러분들께 요번에 금리를 0.5% 내리냐, 뭐 0.25% 내리냐 이런 식에 대해서 살짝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0.25%에다가 한 표를 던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 제가 이전에 영상에서 분명히 미국의 경제 캘린더나 이런 걸 다 짚어드리면서 말씀을 드렸던 게, 뭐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라든지 주택 판매 지수라든지 아니면 요번에 나왔던 실업률이라든지 뭐 그리고 그 전에 있었던 약간 뭐 서비스 구매자 관리자 지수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따져봤을 때 아직까지 여러분들 미국의 경기는요 호조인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다만 요번에 이 뭐냐 미국 연준에서 금리 인하를 하려는 거는 아직까지 실업률이 4% 이상이기 때문에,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죠. 미국이란 나라는 실업률이 4% 이상이면 이거를 경기 침체라고 우리가 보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당연히 이걸 빨리 4% 아래쪽으로 내려야 돼서 지금 금리 인하를 하는 거다라고 보셔야 돼요. 근데 전체적인 경제 지표를 봤더니 미국은 아직까지 경제가 그렇게 뭐 나쁘지는 않은 이런 상황에 지금 처해져 있는 상황이고, 그럼 사실 이 미국 연준의 입장에서는요 지금 금리 인하를 막 0.5%씩 이렇게 내릴 필요는 없거든요. 왜? 미국 연준에서 가장 하는 업무 중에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뭐냐면은요, 물가를 잡는 게 사실 이 연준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근데 갑자기 0.5%의 금리를 쫙 내려버린다. 그러면 당연히 원자재들의 가격은요 쫙 올라올 수밖에 없어요. 무조건 반응을 합니다. 근데 0.25%로 서서히 내리게 됐을 때는 원자재 가격도 당연히 우리의 약간 좀 물가 상승률에 비례해서 조금씩만 올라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연준의 입장에서 당연히 빅 컷을 하고 싶어 하지는 않죠. 그러니까 지금 나와주는 이런 고용시장이나 이런 것들을 좀 지표를 확인을 했을 때 경기가 침체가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제 미국 연준에서 0.5%의 금리 인하를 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당연히 이 금리 인하가 빅 컷이 나오지 않았을 때는 당연히 시장에서 실망 매물이 나오게 되면서 비트코인의 매도세가 많이 좀 나오게 될 거고요. 벌써 이런 것들을 반영을 하듯이 보시다시피 대출받아 이더리움에 투자한 고래 지금 총 이렇게 870억 원 상당을 매도를 했다 라는 이런 얘기들이 벌써 나와주고 있는 거예요. 왜? 이런 큰 자금을 운영하는 사람들은 최대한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선반영을 시키면서 매매를 하니까. 자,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점점 여기서 매도세가 나오게 되면서 이제 시세가 계속 약세로 간다 하더라도 결과적으로 일시적인 하락 후에는 폭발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이런 전망들이 나와주고 있잖아요. 이거는 저도 어느 정도 동의를 하는 게, 아니 어쨌든 금리 인하가 된다라는 건 여러분들 정말 그냥 톡 까놓고 말하면 돈의 가격 자체가 떨어진다는 소리예요. 왜? 금리가 인하가 되니까 당연히 대출이나 이런 것들이 활발하게 일어나고 그러면 시중에 돈이 많이 풀리게 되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돈의 가격 자체가 떨어진다는 건 자연스럽게 자산의 가격이 올라간다라는 건데, 어쨌든 이제 비트코인도 하나의 자산으로 좀 인정이 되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금리 인하가 되면 당연히 올라가는 거고, 게다가 금리 인하라는 게 물론 9월 달에 당장 인하를 하는 걸로 인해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많이 안 올라간다 할지라도 11월 FOMC 회의에서 금리 한번 더 내리고 12월에 한번 더 내리고 내년 뭐 1월에 내리고 내년 3월에 내리고 이러면서 금리가 천천히 4%대 3%대까지 내려간다라는 것들이 이제 어느 정도 자산시장에 반영이 되면은 당연히 비트코인이 여러분들 당장에 폭발적으로 상승이 안 나온다 하더라도 천천히 올라가다가 나중에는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쵸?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조만간에 이 금리 인하를 결정을 할 때 0.25%를 내린다라는 것 때문에 어느 정도 실망 매물이 나오면서 비트코인의 가격은 조금 더 하락을 할 수 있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절대 뭐 하지 말아라? 매도는 하지 말아라. 왜냐하면은 이렇게 하락이 나오면 나올수록 어차피 자금에 이런 여력이 있는 고래들 같은 경우는 더 많은 물량을 매집을 할 거고, 그랬을 때 나중에 유통되는 물량 자체가 점점 줄어들게 되면서 나중에는요 사실상 여러분들 진짜 가지고 싶어도 못 가지는 그런 상황이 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미국 연준에서도 물량을 계속 매집을 하고 블랙록에서도 지금 물량을 계속 매집을 하면서 사실상 이제 미국에서도 굉장히 많은 물량을 다 매집을 하려는 이런 상황을 보여주고 있을 때 결과적으로 이거를 하나의 약간 좀 통화의 수단으로도 사용하려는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결과적으로 비트코인의 가격을 많이 올린 다음에 정말 뭐 한 3억 원, 5억 원 가게 되면 이게 정말 변동성이 많이 안 심할 거 아니에요. 그렇게 변동성이 많이 심하지 않는 가격대까지 끌어올려서 여기에서는 이제 통화의 수단으로도 사용을 할 수 있게 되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신다면 비트코인이 잠깐 일시적인 하락이 나온다 하더라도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매도하셨을 때 나중에 정말 큰 후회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여러분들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는 거에 있어서는요, 그냥 물 흘러가듯이 놔두세요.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알트코인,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종목들을 토대로 자, 이런 종목들로 단타를 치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꾸준하게 불려 나가시고, 그러면서 그 돈으로 여러분들 나중에 비트코인을 저점에 잡혔을 때 그때 확실하게 좀 매수할 수 있는 이런 준비를 지금 미리미리 좀 해놔야 되겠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면서 자, 영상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은데 요거 하나만 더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지금 가장 뭐 뜨거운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뭐 해리스가 대통령이 되느냐, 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느냐에 따라서 비트코인이 많이 달라질 거다라는 얘기가 많죠. 자, 저는 이 얘기를 들으면서 사실 조금 뭐 상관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공화당은요, 우리가 이 개념을 확실하게 잡아가야 돼요. 공화당 같은 경우는 겉으로는 말을 굉장히 무섭게 하지만은 속으로는 여러분들 되게 좀 천천히 되게 부드럽게 해주는 약간 좀 외강 내유의 스타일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 뭐냐 민주당 같은 경우는 밖에서는 말을 정말 이렇게 부드럽게 하지만 안쪽으로는 굉장히 강성하게 나가는, 그러니까 외유내강의 스타일이거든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민주당이 여러분들 지금 바이든이 집권한 다음에 민주당 계속 집권을 하고 있죠.
근데 민주당이 집권을 하고 있을 때 비트코인 ETF의 이런 승인도 일어났고, 그리고 이더리움의 ETF의 승인도 이루어졌고, 그러면서 지금 미국 연준에서 이 비트코인을 매집을 하는 건 또 여러분들 민주당이 집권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상 뭐 트럼프가 되든 해리스가 되든 결과적으로 이 비트코인의 가격은 우상향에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니까, 이 지금 뭐 앞으로 대선이 어떻게 흘러가느냐에 따라서는 여러분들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물론 이제 트럼프가 됐을 때는 트럼프는 이제 겉으로 한 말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큰 상승이 나올 수 있으나, 한번 크게 상승 나왔다가 눌림목 주고 이렇게 올라가느냐 아니면 천천히 올라가느냐 요 정도의 차이인 거니까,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 되게 크게 부담을 가지지 마시고 불안해하지는 마셔라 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한 요 정도까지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제가 비록 썸네일에서는 강하게 내려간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비트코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5억, 10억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자, 이러한 가능성을 항상 보고 있는 사람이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저와 같은 가능성을 항상 바라보시면서 여러분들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런 코인 투자자가 꼭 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